안녕하세요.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청능청각사 박영조입니다. 보청기를 착용하기 전 청력검사는 필수입니다. 청력검사에 따라서 귓속형, 귀걸이형을 선택하고 보청기의 출력뿐 아니라 환기구 벤트를 설정하기 때문입니다. 청력검사를 진행 후 보청기를 착용하게 되고 일 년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정기적인 점검을 받습니다. 이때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씩은 청력검사를 정기적으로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청력검사를 정기적으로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정기적인 청력검사를 통한 보청기 소리 조절. 보청기를 착용하게 되면 최소 오 년은 사용하게 됩니다. 보청기를 처음 착용할 때의 청력검사와 일 년 후에 청력검사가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하여 청력이 저하되는데, 저하된 청력에 맞춰서 보청기 소리를 조절해야 말소리를 깨끗하고 편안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최소 일 년에 한 번은 청력검사를 정기적으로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컨디션에 의한 청력 저하. 우리의 청력은 컨디션에 따라서 오에서 십 데시벨 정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최근 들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피곤한 일이 자주 있다면 일시적으로 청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컨디션을 회복하게 되면 예전의 청력으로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많이 아픈 후 청력 저하. 많이 아파서 수술을 하거나 입원을 오랫동안 하였을 때는 청력이 십 데시벨 이상 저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정기적인 청력 검사를 통해서 청력이 회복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번째, 갑작스럽게 저하되는 돌발성 난청. 이유를 찾기 힘든 것이 돌발성 난청입니다. 갑자기 한쪽 귀가 먹먹하거나 답답함이 발생하면 소리가 들려도 웅웅 거리기만 합니다. 이비인후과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완치가 되었더라도 정기적인 청력 검사를 받아서 청력의 변화를 확인하여 재발이 되는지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귀지로 인한 청력 저하. 의외로 많은 케이스입니다. 저에게 오시는 분들 중에서 다섯 명 중에 세 명은 귀지가 아주 많아서 소리를 잘 듣지 못하셨습니다. 귀 안의 모든 귀지를 제거하게 되면 훨씬 잘 들리게 되고 정상 청력으로 회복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청력이 갑자기 저하되었을 때는 귀 안 외이도에 귓속이 있는지 먼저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정기적으로 청력검사를 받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청력의 저하가 시작됩니다. 사람에 따라서 그 정도의 차이가 있죠. 정기적인 청력검사를 통해서 현재의 청력을 확인하고 보청기를 착용할 때도 정기적인 청력검사를 통해서 보청기와 나의 청력에 맞게끔 소리를 조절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또 만날게요.